Ready? Ready? Fight!
화이팅! 재훈이 들어가고. 재훈이 카운터 좋았어. 자, 교체하자 이제. 나와 나와.
재훈아 때려!
그렇지! 붙어라! 그렇지!
재훈아, 잘했어.
그 재훈이가 옛날에 주먹이 운다 할 때보다 훨씬 좋아진 거야.
사나이는 실패나 패배는 누구나 할 수가 있다.
예.
그건 끝이 아니다. 하지만 끝이 아니다. 그거는.
예.
포기하면 끝인 거다.
예, 알겠습니다.
오케이.
포기 안 하겠습니다.
오케이. 재훈이 우리.
우리.
들어가지.
화이팅!
오케이.
너무 고맙습니다. 솔직히 현빈 형님이나 보수 형님은 바쁘신데 아무것도 아닌 저한테 이렇게까지 신경 써주시고 이러니까 진짜 너무 고맙죠. 와, 땀마 아이스폰 개 시원하네. 아씨. 야, 그 자리를 이제 그만두고 제2의 삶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? 이번만큼 지면 저는 이제 설 데도 없습니다. 일단 앉아야죠. 제2의 인생인데 제3의 인생까지 가기 싫어요.
어때요 지금 첫 심정이? 설레기도 한데 타이틀이 좀 빡센 게 걸려 있어가지고 좀 긴장도 많이 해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자신 있으세요?
저는 이제 자신 있는데 선수들이 자신 있나 모르겠네요. 이미 주사위는 던져진 거 아닙니까?
어때 잠 잘 잤어요 두 분 다?
저는 2시간 한숨을 못 자봤습니다.
왜요?
못 일어날까 봐. 부담스럽네요.
지금 다 온 건가요?
아니요, 신고는 안 왔어요.
왜
왜 이렇게 무섭게 해요?
날짜는
다시 선수가 승리했습니다.
좋아요.
서브미션 승리입니다. 예지의 첫 승.
어떻게 같이 가는 거야?
좋은데요.
그러니까 넌 뭐야? 선수야 뭐야?
매니저라기보다는 그냥 아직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<laughs> 많이 부담스럽네요.
Sorry.
뭐 트레이닝 센터 뭐 이렇게 뭐 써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가볍게 몸 풀고 있구나 했는데 옆을 딱 보니까 응급차가 있어요. 그래서 응급차가 여기 왜 있지?
민석아, 여기 걸어 일로 와봐. 여기 에볼루션 트레이닝이라는 데가 레전드 FC 알죠? 홍콩에서 했던 거. 그거 거기 챔피언이었던 사람이 코치로 있는 데야 지금. 중국 애들이랑 시합하기 전에 어떤 스타일인지 맛보기로 스파링을 할 거야. 스파링을 할 거야.
몸 관리도 지금 제대로 안 돼 있고 처져 있는 상태인데 그 상태에서 스파링을 시킬 줄은 꿈에도 몰랐죠. 자신 있게 걷자 우리.
살벌했죠. 다 운동 빡빡빡 하니까.
뭐 레전드 FC 전 챔피언도 있다고 하고 이제 로드 FC에서 뛰는 선수들도 보이고 이러니까 긴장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.
你好，你好啊，你好。
那个我知道你们今天要到这儿来，我们这个是，好了，停一下，停一下，好，来一下，来一下。这是 ROAD FC 的运动员，然后我们今天就是和他们做点交流，然后我们就都认识一下，打个招呼吧。啊，这是这个61公斤级的陈瑞，66公斤级的包英娜，重量级的这个胡耀宗，这个是70公斤级的刘正。啊，还有，我也会和你们，我们一起热热身吧，我们一起热热身。
스파링 하는데 좋은 경기 부탁합니다.
好好好，OK。
오케이, 모일게요. 경기 빨리 모이고. 중대한 발표를 하나 할 게 있는데 오늘 이 스파링 결과로 인해 가지고 한 명은 오늘 집으로 돌아갑니다. 오늘 집으로 돌아갑니다.
이게 무슨 일이야. <laughs> 나 말고 이 네 명 중에 한 명 가겠구나.
됐구나.
쇼미더머니예요, 여기. 너무 너무하잖아요. 진짜 생짜 리얼로 야, 근데 가 이러면 누가 좋아합니까?
중국에 가서 도착하자마자 스파링을 하고 준비가 안 된 친구는 바로 돌려보내.
이 표 중에 하나는 오늘 밤 비행기로 집에 돌아가는 거고 나머지 4장은 같이 가는 거고. 그러니까 오늘 스파링을 대충 할 수가 없겠죠. 전력 투구해 주시고.
와, 진짜 충격입니다. 이거 몸도 좀 못 풀었는데 해봐야죠.
빨리 탭 받아내고 끝내야죠.
뭐 할 말이 없어요. 할 말이. 이런 적은 처음이라서.
좋아! 나이스! 그렇지! 아래로 위로 아래로! 그렇죠! 그렇지!